근데 여기가 또 등산객이 있어요. 조심하셔야 돼요. 여기 원래 등산객이 없었는데 형님 가세요. 어차피 uphill이야. 여기 지나면 우리가 먼저 가야 되겠다. 우회전 조심하세요. 우회전.
아, 좀 더 멋지게 써야 되는데.
아, 잘. <laughs> 안 좋은 기억이 있는 곳이야. 아유, 어서 오시오. 아, 힘들어 하십니다. 아이고. <laughs> 아, 대단하십니다.
그러니까 아까 어디서 많이 본 사람 같지 않아?
<laughs> 대단하십니다. 아,
아, 형님 이거 엄청 가벼워요.
가벼워?
네, 제 거 들다가 이거 드니까.
아이,
산악연맹에서.
그러니까, 왜 안 찍히는 거야?
이거 형님 이거.
못 내려왔어. 아.
아, 오! 아, 내일 좀 비켜주세요. 잘 내려오네.
아, 네.
어이, 끌면 안 되는데. 형님은 타고 내려오시는 것보다 더 빠르신데? 누가 트레일을 청소를 다 했나 했더니 우리 스케리 형님이 청소를 다 하셨네. 안전지대 형님은 뭐 안 내려오셔?
제가 무서우니까 거기 밑에 뭐가 있어?
이게 맞아. 이게 뻘대잖아? 뻘대면 못 내려와.
한 방에 못 내려왔어. 아, 오!